뭐야 이 새끼 이거. 전기의 표준이야? 에블. 헤비가드. 리제네 찍고. 썬더라.
大丈夫か。
아니, 뭐야 이거.
死を思うがいい。
가드. 리제네. 헤비. 뭐야 이 새끼 이거. 전력 빼기. 아, 리제네.
そう焦るな。
뭐지 이거? 왜 이렇게 세?
カオスに浮かれたか。
오호! 그, 님 패닉 달고 있죠? 그 방 가서 하세요, 그 방. 빠이. 거기서 지랄하지 왜 여기서 지랄이야.
工業地帯に通じるゲートはじゅうはちじに開きます。その時を逃せ ば翌日まで閉ざされてしまいます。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우리 이거?
観劇ツアーの集合。
刺激をくれてやる。
네, 아프리카도 키고 있어요. 저건 어떻게 잡아야 되나, 이거? 전력 빼기.
散り果てろ。
가드!
死を思うがいい。
이전에! 자! 꽉!
血の気 が多いな。
전기로 그냥 멀리서 쳐야겠는데? 다이나믹 셀? 이거 뭐야?
死にゆく 者へ祈ろう。
점점 뚜껑이 열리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좋아. 벗겨졌다. 아, 이거 얘, 얘 걔구나. 옛날에 그, 거기 있던 애.
待たせたな。
부악.
カオスに涙を流せ。
전기.
また会えたな。死を思うがよい。
오! 전력 빼기.
来るがいい。
리제네. 썬더라. 블리자드. 리제네.
どこを見ている？
썬더라.
期待しててくれ。
리제네. 리제네. 하이라. 에어로라. 오케이! 흉배기 나이스! 오호! 얘기할 때 서로 토달게 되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걸 이제 좀 요령껏 잘 해결할 줄 아는 사람이 있고, 뭐 안 그런 사람도 있죠.
チケットだ。文句はないだろう。
십팔 시까지?
ただ待つの。
아직 시간을 더 기다려야 돼? 여긴 어디야? 고급지대 무조건 일로 돌아가는 거구나. 그래서 저쪽으로 내려간다.
期待してて。
와.
来るがいい。
리제네.
見果てろ。
리제네.
血の気が多いな。
와, 이거 뭐야, 이 새끼 이거. 흉배기. 아하. 썬더라. 피 좀 채우자.
踊らせてやる。
타이라. 공격하다가 무조건 저거 피 육천짜리로 바로 바꿔야겠네. 데미지 먹을 것 같을 때. 그죠? 바로 저 피 육천짜리로 해가지고 좀 몸빵 해준 다음에 저거 한 번 더 잡을까? 잡을만한데 이거 좀? 그래도?
駆け引きを楽しみたいか？
일단 썬더라. 타이라.
来るがいい。
자, 이걸로 피 좀 채워주고 뒤로 좀 빠지고 썬더라. 리제네.
期待しててくれ。
썬더라.
させろ。
타이라. 전력 빼기. 한 번 더.
図に乗るな。
리제네. 드레스 체인지예요. 드레스 체인지. 뭐, 이 새끼도 리제네 하네? 아, 이 새끼도 피 채우는구나. 프로스트 블로우. 와! 천이나 달았어?
罰が欲しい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흉배기!
来るがいい。
썬더라.
오케이. 전력 빼기. 썬더라. 리제네. 나도 리제네 좀 해주고. 서로 리제네 하네.
血の気が多いな。
그 다음에 에어로라.
はぁはぁ
썬더라. 블리자드.
変化して仕掛ける。散り果てろ。
한 번 더 전력 빼기.
死を思うがいい。
리제네. 프로스트 블로우.
狂い酒。
썬더라. 전력 빼기.
死を思うがいい。
갑바 해주고. 프로스트 블로우. 썬더라. 됐다. 흉배기.
耐えてみろ。
나이스. 얘는 흉배기 되고, 또 뭐 있더라? 신드라이브 되는 애 있어요. 아, 이게 신드라이브인가? 이 칼이? 이 칼이 신드라이브 칼이구나. 이 칼이 신드라이브 칼인데, 이 칼을, 어? 차라리 여기다 그 칼을 달, 들까? 그러면 신드라이브 칼을? 그러기엔 너무 팔백십칠에서 칠백이십오. 너무 떨어지는데? 백 이상 떨어지는데? 그죠? 하, 이건 좀 애매하다. 때릴 때요? 진동이요? 안 온 것 같아요.
蹴散らしてほしいんだな。
이렇게 하면 바로 잡죠?
読まれる もの。
전력 빼기 샷. 빰빠밤. 빠라바라바빠라바라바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또 있다, 또. 아, 저거 새.
私を倒す気か。
이 십 세, 이거 십 세.
また会えたな。
원래 주인 있죠? 크라우드.
来るがいい。
Heavy guard, nice. 오케이. 좋아! 흉배기, nice.
耐えてみろ。
피 채우다가, 좋네. 피 채우다가 딱 하니까 좋네. 또 뭐 나오지, 이거는? Treasure? 거인의 완갑? 액세서리 나왔네? 이 새끼 잡아야지, 이거. 잡겠죠, 이거? 이거, 이거 잡겠지, 이거?
見た目ほど甘くない。
썬더라. 잠깐, 아판다는 썬더라. 약점 맞다.
仕方ないな。
그다음에 전력 빼기. Heavy가, 아, 리제네. Heavy, nice.
仕方ないな。
가드, 전력 빼기. 오케이, 흉배기. Light slash.
そう焦るな。
썬더라. 흉배기 한 번 더. Light slash.
死にゆく者 へ祈ろう。
리제네 가드. 어, 이 새끼 피, 피, 피 포기했네?
勝ってほしいか。
가드. 전력 빼기. 리제네.
狂い酒。
번개. 번개. 블리자드 한 번.
また会えたね。
리제네. 하다가, 흉배기 한 번. 사백씩 따는데, 이거? 와! 네, 어서오세요.
どこを見ている。
아, 미친. 잘못 눌렀다. 썬더라. 뒤로 빠져. 가드. 이 대박. 바이오, 바이오 걸렸나, 지금? 바이오 안 걸렸잖아. 이거 못 쓰잖아. 에이.
暗闇に哀れみよ。変化して仕掛ける。
쏜더라. 오케이, 흉배기.
どこを見ている。
First Blow. 또 흉배기. Nice!
私は私の現実を生きる。
야, 이게 죽이네, 흉배기가. 다른 동네 가서도 딴짓거리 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 이 정도면? 흉배기도 그렇고, 칼도 그렇고, 완전 극딜이에요, 극딜. 딴 거는 좀 딸려도, 거의 이 게임에서 처음 느껴보는 꿀, 꿀맛이야, 이건. 안되겠다. 이것 좀 써서, 개 잡으러 갈까? 텔레포 쓸까요? 아니면 그냥 걸어갈까? 아, 걸어가자. 좀 아깝다, 텔레포. <coughs> 가가지고, 그, 조, 뭐야, 조모커? 조모커나 잡읍시다. 조모커랑, <clears throat> 그 뭐지? 마도기 하나 잡아야 되거든요, 마도기. 조모코랑 마도기 잡으면 되겠는데?
親衛隊が全力で解放者を捜索しています。解放者はバラ色の髪の女性です。万一不審な
어디야, 어디야. 어, 요거, 요거, 이거 개꿀이지, 이거 얘네. 얘네가 또 개꿀이지, 이게.
逃げると逆に包囲されます。ひるまず攻撃を。
迷いは捨てた。
썬더라. 썬더라 한번 여기다 더 받고, 앱을. 좋아, 좋아, 좋아. 몬스터는 다 재활용이에요. 몬스터는 백이십 퍼센트 재활용.
大使親衛隊が全力で解放者を捜索しています。解放者はバラ色の髪の女性です。万一不審な人物を見かけた場合、
네, 옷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死にゆく者を祈ろう。
삐삐삐 빠라바라바빠라바라바빠. 아, 옷 색깔 빠꿀 수 있냐고요? 빠꾸로는 안 되고 옷 색깔은 바꿀 수 있죠. 예. 옷 색깔로 빠꾸로는 안 돼요. 그거는, 그거는 연애하는 여자분한테 부탁해보세요.
私はちょんちょ
그건 제가 함부로 해드릴 수 없는 부분입니다. 오케이, 퀘스트. 야, 퀘스트 완료되는 거 엄청 많네, 이제. 아, 대박이다. 이제, 야, 퀘스트 완료되는 거 엄청 많다. 이런 게, 이런 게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마도기, 에텔코일, 데즈모나, 데즈데모나에 사용된 에텔코일? 데즈데모나는 뭐지? 에텔코일도 하나만 더 있으면 되네. 용기의 증표? 이런 건 못했고. 총초코링! 총초코링!
ご利用でしょうか。
남역 한번 가자, 남역. 아, 북역이야? 그냥 가. 북역 가가지고 마도기 잡고, 조모커, 조모커, 존모커? 아, 존모커였나? 뭐더라? 조, 조시, 조커? 존나커, 존나커나 잡죠. 예, 존나커. 존나 큰 새끼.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파이널 판타지는, 예, 계속해서 저의 유튜브에 반강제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반강제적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어, 중간에 빠져먹은 부분들이 꽤 있어요. 빠지는 부분들은 제가, 어, 채워넣겠습니다. 어, 뭐가 빠지는지도 잘 모르는데 뭘 안 올려, 뭘 안 올렸는지를 모르니까, 예, 제가 확인을 해보고, 예. 예를 들어서 재생 목록이 보자. 십팔 개, 십팔 개의 재생 목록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게 뭐 잘 맞지가 않아요. 순서대로 지금 빠진 것도 있고 해서 올라가다가 에러 나면 빼고 다시 올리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어, 계속해서 올리긴 하는데, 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계속 올립니다. 예, 아무튼 업로드 또 지금 하나 해놓고 해야겠다. 동영상이 삭제됐어? 뭘 주었지? 엄청 많어 지금요. 예, 아무튼 이거 계속 올리겠습니다.